구독, 좋아요, 알람설정 꾹. 어.
사녹 부트캠프 짱 먹고 십 킬 이상 치킨시 두 배.
십 킬 이상씩 두 배? 어! 두 배? 요쯤인가? 쏙. 어, 왜 낙하산 내리는 소리가 안 들리지? 왜 얘네 싸우질 않냐? 아, 이렇게 아무도 없을 리가 없는데, 이거. 휴! 그럼 그렇지. 사람이 없을 리가 없는데. 자, 이제 또 건너가볼까나? 이렇게 조용하지만 아직 안에 사람이 바글바글 할 것이다. 부탁입니다. 쉽게 좀 죽어 주시옵소서, 여러분들. 어, 아, 씨발. 아, 깜짝이야. 아, 천천히, 천천히 들어갈 거야. 아, 여기서 기다리고 있냐. 이렇게 앉아가지고. 다 소리 없길래 그냥 없는 줄 알았어. 아, 안 찾아다니자니 너무 사람이 적게 남고 찾아다니자니 자꾸 조랄달라네. 잡았어, 잡았어. 어잉? 일단 사 킬? 어, 나쁘지 않아. 어, 좋은데? 천천히 급하지 않게 하니까 아주 좋은데? 샥샥! 자빠져 있는 애 있는지 한번 살피고 여기부터 일단 클리어 해주고 내가 저쪽에 있다 왔지? 안 계신 건가? 저 여기 막 뛰어댕겨요, 선생님들. 뛰어댕기는데 안 쏘시네. 이 정도면 클리어겠지. 저 그렇게 생각하고 이제 나가요. 저 출발해요.
아이, 그 앞에서 하고 있는 거는 그건 조금 나빴다. 저 짝에서 기다리고 있는데? 그럼 저 이쪽으로 해서 나갈게요. In circle 하자. 가면서 잡자. 가면서 뭔가 힌트가 있을 거야. 그거를 놓치지 않고 잡자고. 어? 저런 거 놓치지 말자는 거 아니야? 좋았다. 어, 빠가사리 친구 지금 여기 누워 계셨구나. 아, 눈을 똑바로 떠! 매짱아! 왜 뜨다 말아, 눈을! 아, 쏘다가 딴 생각했네. 아, 죄송합니다. 눈이 갑자기 이상하게 떠가지고. <laughs> 힐부터, 힐부터. 정신 나간 기집애야. 어, 이 기집애가 진짜. 십 킬 달성? 오케이. 기본급 챙겨. 와, 양각이네, 이거. 아, 이게 이렇게 돼? 나 이 등이야? 나 왜 이 등이야? 아니, 나는 순간 어떻게 생각했냐면 내가 피가 없어서 이 등인가? 씨포가 던져진 지점에서 조금 멀수록 그럴 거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피가 너무 없었나? 아! 아이씨! 수류탄 더 있었는데. 아, 이거 졸라 아깝다. 이게 이렇게 던졌잖아. 이쪽으로 던졌지? 어? 내가 더 가까웠나? 아, 내가 더 가까웠네? 아, 내가 더 가까워서 그런가? 아씨, 아쉽다. 어? 그러고 보니까 저 십 킬 했네요? 진짜 마지막 부분 다시 봐.
그냥 킬이 먼저 들어간 건가? 그러면은 거리 기준이 아니라 그냥 부착한 사람의 킬로 들어갔다? 근데 자기 자신도 죽었어, 죽기는. 아, 이거. <laughs> 아니, 근데 이건 치킨 못 먹었어요, 승범님. 아, 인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인정해주셨으면은, 인정해주셨으면 나 무엇이 됐든지 아무것도 상관없어. 이 pubg의 C4 판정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, 아, 어쨌든 받았으니까 좋다, 기분은. 나 하나도 안 억울하고 너무 좋아. <laughs> 구독? 아이씨, 안 해.